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주름도 늘고 몸의 모든 기능이 떨어지기 마련. 누구도 세월의 흐름을 비껴갈 수는 없다. 허리도 마찬가지. 많이 쓴 만큼 그 기능도 떨어지고 아픈 곳도 생기게 된다.
허리 관절 주변에 유연성이 떨어지고 노화로 인해서 만성적인 통증을 일으키는 상태를 말하는데, 제일 흔한 것이 뼈 자체가 약해져서 오는 골다공증, 이로 인한 이제 척추 뼈의 압박골절이 제일 흔한 노인성 척추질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우리나라. 백세 장수만큼이나 삶의 질도 중요한데 행복한 노년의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아픈 곳 없이 오래오래 사는 것. 그러나 몸의 중심인 허리가 아프면 움직이는 것도 어렵고 합병증과 후유증도 생기게 된다. 이제 건강한 허리로 건강한 노년을 보내자. 오늘 티비 주치의에서는 노인성 척추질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어르신들은 앉았다 일어나거나 조금만 걸어도 아이고 허리야 라는 말을 많이 하시는데요.
협착이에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그냥 넘겼다가 나중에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고 치료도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상골절이고 뼈는 이제 엠알아이 촬영을 해서 신경이 좁아진 정도를 확인하고 수술 여부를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걸음을 걸으면은 이 허리가 아프고 이, 이 다리가 이제 저려가지고 조금 걸으면은 또 앉았다 일어나고 앉았다 일어나고 그래야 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활하는데 아주 지장이 많아요.
이제 뼈가 이제 아무래도 전방 이렇게 시-, 심한 경우는 협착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할 경우는 그 드물면 아주 심할 때나 시행하지 이렇게 심하게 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허리가 아픈 이유는 다양하기 때문에 원인을 정확히 아는 것이 첫 번째고요. 치료를 잘 받는 것이 다음으로 중요합니다. 파스를 붙이고 진통제 먹으면 된다는 거 위험한 생각이겠죠?
어.
예, 협착증의 전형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 저럴 경우 신경나는 통로가 많이 좁아져서 예, 혈류의 장애를 일으켜서 통증이 일으키-, 일어나는 건데요. 일단은 정밀검사를 한 후에 예, 어느 정도 심한지 판단한 후에 약물치료 아니면 주사치료 아니면 수술 여부를 판단하게 되겠습니다.
허리 건강을 체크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실시하는 검사가 바로 X선 촬영인데요. X선 촬영으로 뼈의 모양을 여러 각도에서 확인합니다. 자기 공명 영상이라고 불리는 엠알아이는 척추를 구성하는 뼈는 물론이고 인대와 근육, 신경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X선과 컴퓨터가 결합된 씨티는 X선에서 볼 수 없는 뼈의 가로와 단면까지도 볼 수 있죠.
노인성 척추질환의 진단은 보통 엑스레이를 제일 먼저 찍게 되겠고요. 거기 상태에 따라서 씨티와 엠알아이 찍게 되는데, 정확하게 진단하려면 엑스레이와 씨티와 엠알아이 같이 찍는 것이 제일 정확한 협착증 여전히 노인성 척추질환의 진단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검사 방법에 이어서 다양한 척추 질환을 치료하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막 외 주사 치료를 하는 모습인데요. 수술 없이 통증을 줄이는 치료로 짧은 시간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다음은 근육 내 신경 자극 치료인데요. 경직된 근육에 바늘을 넣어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통증을 줄입니다. 또 다양한 물리치료를 통해서도 허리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척추강 신경 주변에 약물을 주입해서 신경의 주변에 있는 염증을 없애주고 또 붓기도 깔아앉혀주고, 그래서 신경을 안정화시켜서 신경이라든지 디스크 붓기가 깔아앉게 되면 그만큼 눌리는 것이 덜하게 되는 거죠. 그걸 이용해서 이제 증상을 완화시키는 목적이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도 증세가 좋아지지 않는다면 수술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수술을 잘 끝내고 회복 중이라는 환자를 만나봤습니다.
몸을 움직이도 못하고 이, 이리도 이리도 못했어요.
화장실은
볼일도 못 봤지. 집에서 그거하고는 그냥 일일구 불러서 이리로 왔으니까.
똑바로 이렇게 누워서
아예 걷지도 못하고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심각했는데요.
이렇게 해야지만 허리가 부담이 덜해집니다.
앞에서 보니까 이제 조금씩 걷는 것도 가능하고 또 침대에서 누웠다 일어났다 하시는 모습이 많이 좋아졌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네요.
예? 집에 가서도 항상 이렇게 하셔야 돼요. 예? 연습 한번 더 해보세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손 짚고 옆으로 돌리신 다음에 더. 이 상태에서는 통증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없어진 상태고요. 나머지는 보조기 착용하면서 서서히 재활 비슷하게 해서 걷는 것부터 훈련을 하셔야 되겠죠. 통증이 많이 없어지셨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일상생활 할 때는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참는 것이 능사는 아니죠. 아픈 곳은 바로바로 고치고 보다 즐거운 노년을 보내려는 적극적인 마음이 필요합니다.
좀 늦게 치료할 경우는 마비라든지 이런 증상이 굉장히 심각한 경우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치료해서 삶의 질 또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조기 치료로 인해서 성공적인 그런 노인성 척추질환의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